안녕하세요. 윤뽕튜브의 윤선봉입니다. 오늘은 짱구 오뚜기 플리퍼즈를 한번 열어보려고 합니다. 그럼 시작해볼까요? 일단은 저는 요 종류 중에서 저는 잠옷 입은 짱구랑 흰둥이가 나오고 싶어요. 과연 나올지! 제발! 일단 위에 부분부터 열어볼게요. 위에는 이런 젤리가 들어있고, 제발 아래는 뭘까요? 잘 안 꺼져. 여러분부터 봐주세요. 자, 일단 설명서를 빼고 잘 안 보이시나요? 한번 꺼내볼게요. 아직 안 봤습니다. 철수가 나왔습니다. 아주 못생긴 철수. 팔이 되게 짧네. 이거 봐요. 철수야. 제가 지난번에 뽑은 그 훈이가 있거든요. 훈이를 조금 데려올게요. 네. 지금 훈이가 저번에 뽑은 거거든요. 훈이랑 친구. 자, 여기 있으렴. 자, 마지막. 자, 설명서에 이렇게 체크를 해줄게요. 이번엔 철수. 아, 진짜, 진짜 저는 진짜 짱구만 나왔으면 좋았어요. 일단은 여기 똑같은 젤리. 제발! 모르겠다. 색깔만 봐서 나겠다. 부리부리. 일단은 이걸 이렇게 막아두고 설명서를 볼게요.
저는 뭔가 귀여운 부리부리 대마왕이 나왔으면 진짜 내가 말한 게 나오면 저 그냥 바뀌었어요. 부리부리 대마왕이요. 얘요. 예, 부리부리 대마왕. 과연 나올지? 헉! 부리부리 대마왕! 아, 내가 나오고 싶었던 게 나왔어요! 자, 이거 보세요. 짜잔. 우리 친구들. 네, 오늘은 짱구 오뚜기 플리퍼즈를 까봤는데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안녕.